자, 안녕하세요. 리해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추석 연휴 잘 마무리 지으셨길 바라면서 이번 한 주도 활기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국 시간으로 9월 13일 오늘 저녁 9시 반이면 미국의 8월 CPI 소비자 물가 상승 지수가 나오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지난 7월 8.5%보다는 낮은 8% 안팎을 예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측대로 나와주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생각보다 높은 수치가 나올 경우 시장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는 이번 달 21일에 있는 FOMC 미팅에서 연준이 또다시 0.75%의 금리 인상을 발표할 거라고 모두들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미팅에 대한 공포는 어느 정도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다고 쳐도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높게 나올 경우 이런 높은 금리 인상 폭이 더 오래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바뀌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나올 발표가 조금 중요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안 좋으면 시장에 좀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 특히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XLS-20 XRP 레저의 NFT 기능 업그레이드에 대한 업데이트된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림과 거의 동시에 여기 보이시는 이 xtokenize라는 개발자 그룹이 제시해왔던 XLS-20 코드의 수정사항이 재조명되면서 이건 수정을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의 의견이 퍼지면서 이제 원래 내일이면 현실이 되었을 XLS-20 mainnet 도입이 제 예상으로는 이제 최소 한 달 지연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제 94%였던 동의율이 현재 54%까지 떨어지면서 돌아가고 있던 2주 타이머가 스탑을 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빠르게 가는 것보다는 올바르게 안전한 방향으로 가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됐다고 볼 수 있고, 또 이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오픈소스 프로토콜의 장점을 잘 보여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뭐가 문제였는지에 대해선 제가 이해하는 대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여기 이 XLS-20 코드에 추가되었던 이 trust line flag 기능이 NFT 발행자를 상대로 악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 제가 발행한 NFT가 시장에서 flag를 단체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거래가 될 경우 제가 원하지 않는 수많은 trust line이 제 계정에 생기게 되고, 여기서 문제는 trust line이 하나 생길 때마다 제 지갑에 있는 XRP가 두 개씩 lock이 걸린다는 겁니다. 물론 이 수많은 trust line들을 일일이 제가 다 해제할 순 있겠지만 trust line을 해제하는데도 아주 소량이지만 조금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 경로로 악의적인 공격을 받았을 경우 끊임없이 새로운 trust line들을 해지해야 하는 귀찮음과 동시에 소량의 돈도 비용으로 잃을 수 있는 거죠. 물론 공격을 하려면 공격자가 피해자보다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냥 지나칠 수는 없는 문제입니다.
모두의 기대가 컸던 만큼 빠른 시일 내에 개발자들이 수정을 마치고 다시 한번 투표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더리움 합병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예정대로라면 9월 15일에 시작된다고 하는데 지금 시장의 모멘텀을 위해서라도 문제없이 잘 진행되어야겠습니다. 괜히 또 어떤 문제가 또 생겨서 지연되거나 하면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첫째로 계획대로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고, 둘째로 사람들이 이번 합병으로 인해 이더리움 가스비가 낮아지지 않는 것, 그리고 속도도 빨라지지 않은 것을 보고 이 합병이 실패했다고 잘못 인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사용자 입장에서 이 합병으로서 나아지는 건 별로 없죠. 그런 개선점들은 이제 레이어 2 프로토콜을 통해서만 나올 것이기 때문에 괜히 또 기대에 못 미친다라는 사람들의 의견에 의해 sell the news 이벤트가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리플과 인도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 엑스톨랩스라는 XRP 레저 기술을 사용하는 회사와 관련지어서 인도의 CBDC도 XRP 레저 기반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보니 리플은 2019년에 인도의 중앙은행과 새로운 국가 간 송금 시스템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에 더해 리플은 인도의 여러 주력 은행들과도 협력을 해오면서 2018년에 이미 인도 모바일 뱅킹 시장의 50%를 가지고 있다라고 아시시 빌라가 말한 적 있죠. 그런데 이제 며칠 전에 인도의 중앙은행이 국내 상업은행 브랜치 중 4곳에 CBDC 파일럿 테스트를 해보라고 요청을 보냈다고 합니다. 파일럿 시험을 진행한다고 하는 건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는 CBDC가 거의 완성이 되었다는 얘긴데, 공교롭게도 리플에서 최근에 인도 채용 공고를 올렸고 타이틀을 보시면 Partner Solution Director 그리고 Senior Project Manager Central Bank라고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리플은 현재 부탄이라는 나라의 CBDC 개발을 발표한 상황인데, 저도 몰랐지만 부탄의 굴트럼이라는 국가화폐와 인도의 루피는 1대1로 값이 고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도 경제 규모가 작은 나라이다 보니 좀 더 안정적일 수 있는 인도의 루피의 국가화폐 값을 고정해 놓은 건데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부탄에서 성공적이라면 인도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플러스 가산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는 두 국가의 관계입니다.
게다가 인도와 리플의 연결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인도와 인도네시아 각 국가의 중앙은행들은 서로 더 좋은 송금 시스템, 특히 효율적인 국가 간 송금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서로 간의 협력을 올해 7월에 공표했다는데요. 현재 리플은 인도네시아 중앙은행과 국제결제은행 BIS가 진행하는 CBDC 솔루션 챌린지의 유력한 후보 중 하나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CBDC 챌린지에서 선정되는 기업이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의 CBDC 개발을 도울 확률이 높은데, 만약 여기서도 리플이 선정이 된다면 인도네시아 중앙은행과 협력하겠다던 인도의 중앙은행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챌린지의 승자는 올해 10월에 발표된다고 합니다. 최근 기사에서 리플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거래소들이 거의 다 점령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기존의 은행들도 이 암호화폐 시장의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리플은 이 은행들의 시장 진입을 가이드해 줄 수 있는 독특한 위치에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역시 은행들이 사라진다고는 생각하지 않고 결국 이 시장에서 승리하는 자는 은행들과 협력을 하는 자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리플은 이미 여러 중앙은행들과 협력을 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는 이 영상에서 라울 파울도 인정을 하고 있죠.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기 라울 파울도 하는 말이 이제 소송만 해결이 되고 규제에 대한 이슈가 없어진다면 XRP 레저 체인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흐름들을 봤을 때 우리가 느끼지 못하더라도 백스테이지에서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시장에서만큼은 투자자로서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넓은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또 제 자신도 이렇게 관점을 넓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웬만한 일이 없는 한 내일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